북한이 어제 아침 미사일을 발사를 했죠. 주일미군의 기지 타격 훈련이었다면서 특히 핵탄두 다루는 과정을 점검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김정은이 이번에도 현장에 나와서 발사를 지휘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선아 기자.
네, 이선아입니다.
네, 자, 주일 미군을 노렸다 이렇게 밝혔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네, 한반도에서 전쟁이 났을 때 주일미군 지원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훈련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은 김정은 지휘하에 탄도미사일 부대인 전략군 화성 포병부대가 미사일 발사 훈련을 했고 유사시 주일미군 타격을 맡은 부대들이 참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자신들을 핵무기로 선제 타격하려고 연합훈련하는 전쟁광들을 미사일로 보복하려는 의지가 끓어 넘치고 있다며 이번 미사일 발사가 한미 연합훈련에 대한 반발 성격이었음을 밝혔습니다.
예, 목표는 주일 미군이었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인 훈련 내용 어떻게 밝히고 있습니까?
이번에 북한 발표에서 주목해야 할 건 핵전투부 취급 질서를 점검했다는 부분입니다. 핵전투부는 핵탄두를 말하는 건데요. 핵탄두 취급 과정 전반을 훈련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 이 탄도미사일 담당 부대인 화성 포병부대가 처음으로 등장했을 때는 핵탄두 기폭장치를 점검했다고 했습니다. 핵폭탄 자체보다는 핵폭탄을 정확한 위치에서 마음먹은 대로 폭발시킬 수 있는지를 봤다는 건데요. 그 뒤 북한은 5차 핵실험을 했고 그 결과물로 이번에는 핵폭탄을 미사일에 장착하는 훈련을 한 걸로 보입니다.
네, 김정은이 미사일 훈련을 지휘하면서 어떤 말을 했습니까?
네, 김정은은 동시 발사한 미사일 4발이 마치 편대 비행을 하듯 날아간다며 큰 만족을 나타내고 앞으로 계속 미사일을 발사 개발하기 위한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또 한반도 정세가 언제 실전으로 번질지 모른다며 명령만 내리면 언제든지 타격할 수 있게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북한 매체는 훈련에 참가한 군인들이 자기들 영토를 공격하면 핵탄두로 본거지를 초토화할 각오를 다졌다고 위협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훈련에는 한동안 보이지 않았던 김락겸 전략군 사령관이 참석했는데요. 미사일 전력을 총지휘하는 핵심 참모였는데 지난 6개월 동안 주요 행사에 일절 나타나지 않아서 강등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김정은 수행 명단으로 언급돼 건재하다는 사실을 확인시켰습니다.
네, 북한의 영변 핵시설 타격을 목표로 진행한 미 육군의 기습작전 훈련 영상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한반도 유사시 북한의 핵시설을 선점하기 위해서 미군은 2014년부터 북한을 겨냥해 정례적으로 훈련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권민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Were part of a collective of specially trained teams.
미군 수송 헬기들이 원자력 발전소 내부로 기민하게 침투합니다.
It's not every day you get the chance to assault an NOAA Army Operation Griffin Longsword, a training exercise more than 1,400 soldiers across different organizations and job specialties.
각종 화기로 완전 무장한 병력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원자로 냉각탑 주변을 포위합니다. 이윽고 발전소 핵심 건물 안으로 진격한 뒤엔 적들과 격렬한 교전이 펼쳐집니다.
Over 10 days, bent on making weapons of mass destruction.
아시아 태평양 지역 작전을 수행하는 미 육군 1군단의 핵시설 타격 훈련 모습입니다.
But
The soldiers understand their duties from as they move through the objective, moving very but also ensuring that each team is
2014년 11월 미국 워싱턴주 올림피아 남부에 폐쇄된 세섭 핵발전소에서 진행됐습니다. 폭발물 처리반과 정보부대, 보병 등 1군단 예하부대 병력 1,400여 명이 투입돼 10일 동안 훈련했습니다.
each element played a critical role in
It's been a great operation today. The integration between the maneuver forces and the enablers has been fantastic.
유사시 한반도에 전개될 미 육군 1군단의 핵시설 기습 타격 훈련 목표는 북한입니다. 미군은 북한의 영변 핵시설을 무력화해 핵무기를 쓰지 못하도록 선제 대응하기 위해 2014년을 시작으로 지난해까지 훈련을 정례화했습니다.
exercise is the first of its kind in size and scope.
미군이 북한 핵시설을 겨냥해 기습 공격을 감행하는 훈련 영상이 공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To the culminating event, the SAPSOP.
이런 가운데 적 주요 시설 파괴와 요인 암살 등 참수작전을 주 임무로 하는 미 제1공수 특전단과 75 레인저 연대 소속 특수전 병력은 현재 우리 특전사와 연합훈련을 벌이며 김정은 정권을 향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참수작전을 수행하는 미군 특수부대가 우리나라에 와 있습니다. 참수작전, 과거에 오사마 빈라덴 그리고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을 제거했었던 그런 작전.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면 머리를 벤다는 뜻이니까 아주 수뇌부, 최정상의 수뇌부를 제거하는 그런 작전을 수행하는 미군의 최정예 부대가 우리나라에 지금 와 있습니다. 한미연합훈련도 한다고 합니다. 북한이 지금 핵실험하고 미사일 쏘고 계속해서 도발 위협을 높이고 있는 가운데에서 주목받고 있는 움직임입니다. 어떤 부대인지 왜 와 있는 것인지 자세히 전문가의 해설을 듣겠습니다. 국방 전문가인 양욱 국방안보포럼 연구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 이 미군 부대 지금 와 있는 부대 어떤 부대인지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일단 그 주한 미군이 공식적으로 밝힌 바에 의하면 제1공수특전단과 제75 레인저 연대가 국내에 들어와서 훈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이 중에서 제75 레인저 연대의 경우에는 그 이제 미국의 특수전 사령부 그 안에 있는 합동특수전 사령부라는 특수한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에서 그 희생부대로서 그 여러 가지 작전들을 수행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빈라덴 사살이라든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 후세인 체포라든가 이런 거를 할 때 주요한 부대가 들어가면은 그 부대와 같이 들어가는 부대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제1공수특전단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미국이 소위 그린베레라고 혹시 들어보셨을 텐데 이 그린베레 부대 중에 하나이고 이 그린베레 중에서 이 동북아 지역 쪽을 주로 담당하는 부대가 바로 이 제1공수특전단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두 부대가 들어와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부대 이외에도 예를 들어서 그 정말 그 진짜 핵심적인 작전을 수행을 한 델타포스라든가 대북으로 같은 부대에 아마 일부 부대원들이 들어와서 같이 훈련을 하고 있을 것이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대들이 실제 모여져서 작전을 했을 때는 정말 김정은의 위치를 파악하고 제거를 하고 그다음에 핵폭탄 같은 것들의 위치를 찾고 이렇게 그 무력화시키는 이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근데 실제로 어떤 그 유사시에 투입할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예컨대 어떻게 투입돼서 어떤 작전을 통해서 이 참수 작전을 수행하게 되는 건가요?
네, 보통 이런 특수부대가 들어가는 것은 일단 적이 모르게 조용히 침투를 해야 됩니다. 침투 수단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특수전 전용의 헬기, 그 MH47이라든가 MH60 같은 헬기를 통해서 침투를 하거나 안 그러면 이제 MC-130 같은 이런 특수전 수송기를 통해서 침투를 하고요.
예. 예.
아니면은 이 수중을 통해서, 그러니까 잠수함을 활용을 하고, 그다음에 잠수함 안에 있는 SDV라고 해서 특수 침투 잠수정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적 어떤 그 지역까지 아주 은밀히 절대 발각되지 않고 침투할 수가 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코만도 2라는 이것도 그러니까 침투할 때 쓰는 장비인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코만도 2는, 그러니까 우리 보통 그냥 아는 C-130 같은 그런 그 수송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수송기보다 좀 더 뛰어난 것이 이 지형을 따라서 거의 한 뭐 수십 미터 높이 정도로 아주 저공으로 침투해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로 적의 레이더에 탐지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또한 이런 부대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주로 야간에 작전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야간 같은 경우는 적도 이렇게 앞을 못 보고 우리도 앞을 못 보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훌륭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네. 예. 예. 그런데 과거에 오사마 빈라덴 또 사담 후세인 제거할 때 투입됐었다고 하는데 북한은 국가지 않습니까? 그 한 국가 체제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것에도 뭔가 대비를 해놨을 테고요.
예.
군사력의 수준도 상당하고요. 그런데 이 특수부대가 가서 실제로 이런 참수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까?
물론 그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은 있을 것입니다.
예.
말씀하셨다시피 북한이라는 게 만만한 나라도 아니고 특히 미국이 이러한 작전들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나름의 대비책을 세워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나 이런 부대들의 가장 큰 장점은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그 침투에 들어가서 어디를 때릴지 정확히 알 수 있다라는 것이 있고요. 또한 그 이런 부대가 들어가서 직접 뭐 사살을 하고 체포하는 것도 하긴 하지만은 그거 이외에도 이 몰래 잠입해 들어가서 적이 어디에 있는지 그 적의 수뇌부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조준을 하고 예를 들어서 어떤 그 토마호크 미사일이라든가 아니면 스텔스기에서 떨구는 폭탄들이 정확히 그 목표로 타격할 수 있게 도와주고 확인하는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예. 지난번에 얼마 전에 새로운 작전계획 공개됐을 때 참수작전 얘기가 그때 이미 나왔었고, 그래서 북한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김정은 지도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걸 그 두려운 위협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하나요?
사실 그 지금 일단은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제 72 그 레인저 연대 같은 경우는 제 3대대, 한 개 대대가 지금 한국에 전방 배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언제든지 원하면은 밀고 들어가서 작전을 수행하겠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예. 네네.
그 다음에 사실은 이 레인저 부대보다 훨씬 더 굉장히 뛰어난 부대, 그러니까 델타포스나 데브그루 같은 부대가 예를 들어서 국내에 들어와 있는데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 언론에 자신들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북한도 굉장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75 레인저보다 더 정예부대는 말씀하신 델타포스라는 거군요.
델타 포스나 대북으로 같은 부대가 바로 그 후세인과 그 빈라덴을 제거한 그런 임무를 한 부대인데 이 부대는 존재한다는 것조차 미국 국방부에서 인정하지 않고 그다음에 어디에 있는지조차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예. 네네. 어허.
근데 이 레인저 부대가 들어와 있다는 것은 이 부대들이 언제나 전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 네. 지금 그 뭐 대략 우리가 짐작은 합니다마는 왜 이 최정예 부대 참수작전할 수 있는 부대를 한반도에 보내고 우리가 보냈다라고 공개까지 한 것인지 그 해석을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이제 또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75 레인저 부대가 있다는 거를 얘기를 했느냐.
네.
사실은 이미 이전에 보도를 통해서 75 레인저 부대가 한반도에 전진 배치된다는 얘기는 이전에 보도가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의미가 뭔지 잘 그동안은 좀 이렇게 부각이 안 됐다가 이거를 굳이 주한미군 사령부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러한 작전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력히 경고하는 것 중에 하나다.
예. 예.
즉, 그 미군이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그 북한이 그 4차 핵실험했을 때 B-52 폭격기를 보냈지 않습니까?
예.
그 마찬가지로 미 육군이라든가 특수전 측면에서는 이런 그 참수 작전, 그러니까 적의 지휘부를 제거하는 작전을 수행할 수 있고 그런 능력이 대한민국에 전개되어 있다.
네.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확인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압박하는 의미도 북한 지도부를 압박하는 의미도 있는 거지만 실제로 투입될 가능성에 대비해서 미리 좀 맞춰보는 그런 의미도 있는 거죠, 실제로.
예, 물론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부대들이 그냥 혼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 대한민국에도 훨씬 더 훌륭한 그 특수부대들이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특전사 예하의 각 여단들이나 아니면 707 특임대, 그리고 해군 그 UDT 실과 같은 강한 부대들이 있는데 이런 부대들이 사실 같이 다 훈련을 합니다.
어. 네네.
그래서 한미 연합으로 해서 작전을 수행하게 되면은 이 능력은 훨씬 더 배가가 되는 것이고요.
음. 예, 예.
이런 육군의 특수부대 말고도 미 해군의 네이비실 같은 부대는 사실은 이제 다 전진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 이제 미 연합사령부의 그 어떤 그 공개를 보면은 미 해병대 소속의 특수부대도 지금 들어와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양욱 의원의 분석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